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월 이십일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간절히 찾은 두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말씀과 내일 보는 본문 말씀 통틀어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내용 안에는 혈루증 걸린 여인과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 대한 그 이야기가 섞여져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말씀, 수요일날 보는 본문 말씀은 이 회당, 회당장 야이로가 와서 예수님께 간청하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어, 주님 앞에 그 아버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가진 그 아버지 회당장이 찾아와서 간곡하게 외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달려와서 간곡히 엎드려 발 아래 엎드려 이야기합니다. 주님, 내 딸이 죽게 되었는데 주님 오셔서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내 딸의 손을 얹어주십시오. 구원을 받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곡하게 어, 주님 앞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회당장 야이로의 말을 들으시고 함께 그 집으로 가기로 결정하십니다. 가실 때 얼마나 사람이 많았는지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미는 상황까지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움직임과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움직여서 예수님이 그 틈바구니 가운데서 밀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움직였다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 중간에 뭐가, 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그 예수님이 움직여서 가는 그 와중에 그 혈루병을 걸린 한 여인이 그 장면 가운데, 그 상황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이 여인은 열두 해 동안에 혈루증을 앓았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많은 혈루증을 이렇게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이죠. 이 병이 얼마나 괴로운지 많은 의사에게 찾아가서 그 얘기했지만 고칠 수 없었고, 또한 가진 것도 모두 허비했지만 아무 효, 효험이 없는 정말 절망의 상태였습니다. 더 중하여, 중하게 되는 그 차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 여인은 끼어들게 되었습니다. 그 무리 가운데서 끼어들었습니다. 그 여인은 어, 간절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저 사람, 저 지나가는 그 예수라는 사람의 옷만 만져도, 옷에만 손을 대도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그 무리에 뛰어들어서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십팔 절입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놀라운 것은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구 절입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았느니라. 정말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좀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갔는데 내가 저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옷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 같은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간절히 나아갔는데 정말 옷을 만지고 주님의 만나고 나서 그 여인의 삶이 완전히 변하게 된 상황입니다. 모든 병, 열두 해 동안 많은 의사를 찾아가서도 고칠 수 없었던, 내 모든 가사를 탕진해서도 고칠 수 없었던 그 병이 예수님을 만나고 옷에 손을 대니까 낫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은 큰 능력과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녀의 믿음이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은 누군가가 자신의 옷에 손을 대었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계셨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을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예수님은 알고 계셨죠. 예수님은 자신의 그 모든 능력이 이 여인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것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사람들이 밀고 밀치는 참 무리가 움직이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지금 사람들이 막 밀고 밀치는 상황인데 누가 손을 댔겠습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그 그냥 그런 겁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서 그 여자를 돌아보셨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어, 둘러보시니, 예수님은 누가 그런지 알고 계셨고 그 여자를 둘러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눈길, 예수님의 눈길을 본 여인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변화, 자신에게 일어난 놀라운 역사를 자신은 이미 경험하고 깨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두려운 마음으로 주 앞에 모든 것들을 쏟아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니라. 예수님은 그 여인을 치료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그 여인으로 하여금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혈루병 걸린 그 여인의 간절함을 보셨을 뿐만 아니라 믿음을 보시고 그 여인을 치료해 주신 것이죠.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자 하기 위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타는 듯한 마음으로 나왔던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고 그 삶의 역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정말 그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매일 나아가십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간다면 오늘 혈루병 걸린 여인을 주께서 온전히 회복하셨던 것처럼 주님 우리 삶 가운데도 놀라운 일을 행하시리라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야, 참 예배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열심히 해서 뭐가 너의 삶에 변화가 있냐? 어, 돈이 생기니? 떡이 생기니? 뭐 안 되던 게 되니? 여러분, 그러나 주 앞에 열심히 예배하고 주님을 간절히 바랄 때 돈과 명예 그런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우리 삶에 생깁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만큼 큰 은혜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 그 은혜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내디디십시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에게 역사하겠다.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의 음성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고 수요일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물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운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신 하루 되시길 원하고요. 오늘도 짧지만 기도하면서 주의 은혜를 구하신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